안녕하십니까, 최선영입니다. 11월 12일자 코스피 시총 1위에서 10위까지 포지션 점검 좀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자, 55,000원이 거의 미니멈 라인인데, 자, 추가로 물론 빠질 수는 물론 있습니다만, 여기서부터는 뭐 크게 더 내려가는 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반등은 곧 시도가 될 거고요. 뭐 워낙 지금 외국인들 투하 물량이 그야말로 장난이 아닙니다. 계속된 또 매도 폭탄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걷어들일 때도 분명히 됐다. 이렇게 일단은 판단을 할게요. 자, 55,000원 일단 오늘 한번 이탈할 수도 있어요. 분명히 이탈할 수도 있는데 오늘 시초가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양봉이 나오는 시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두터운 양봉이. 자, 일단 6만 원을 다시 돌파해야 추세 전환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300일선까지 가는 데가 일단 1차 목표가인데 74,000원까지 이제 점점 더 시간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추세가 아직 되돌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트럼프 리스크가 좀 큰 게 반도체, 뭐 2차전지, 뭐 자동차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자, 이거는 분명히 해결 가능한 그런 문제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 트럼프는 뭔가를 들어주면 보답은 꼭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거 우리가 좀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이제 하락 진정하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6만 원을 돌파해야 추세 전환이다. 일단 74,000원까지 1차 목표가 잡겠습니다. 자, SK 하이닉스는 사정이 훨씬 낫죠. 뭐 그건 당연히 HBM 빨리 해서 실적이 훨씬 더 안정적이기도 합니다. 예. 자, 뭐 위협적이긴 해요. 마찬가지로 반도체. 뭐 미국에서는 최대한 뭐 이제 관세 정책을 필 거고, 우리나라 반도체도 분명히 견제는 하겠지만, 예. 자, 사정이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워낙 수요가 좋기 때문에. 자, SK 하이닉스도 보시면 그렇게 크게 이탈 안 하죠. 트럼프 당선 이후에도 삼성전자만큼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 뭐 그건 역시나 뭐 수급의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외국인들 기관들 수급도 아직도 잘 받치고 있다는 장점이 있죠. 저는 이번에 밀려야 61선이라고 봤는데 사실 61선 근처도 가지 않았어요. 트럼프 당선하고도 당선되고도 많이 흔들리지 않았다는 장점들, 오히려 어제가 안 좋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자, 19만 원 1차 지지선이고 61선은 이탈을 안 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 20만 원 한번 고점을 높였잖아요. 그래서 당분간 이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다시 24만 원까지 1차 목표가 잡는 데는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 어제는 뭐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어제 스페이스X의 뭐 배터리 된다. 그리고 뭐 작년 이날이었죠. 금요일은 또 리비안의 공급 계약. 자, 좋은 것들은 많고, 예, 그리고 이제 캐즘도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라고 봐요. 예. 자, 3분기 실적 플러스 전환 됐고, 4분기도 아마 실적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 이미 이때부터 추세 전환이 됐어요. 9월부터 추세 전환 어느 정도 됐고 트럼프 리스크들도 주가에 반영될 만큼 바닥 라인이다. 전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지선도 저는 61선을 말씀드린 바가 있죠. 트럼프 리스크도. 근데 61선 잠깐 이탈하기도 했지만 목요일은 굉장히 안 좋았지만 또 바로 이제 호재로 이끌어내는 모습들 나쁘지 않습니다. 자, 45만 원 돌파 분명히 또 나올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트럼프 리스크들이 줄 때 이제 트럼프 때문에 가던 종목들 내리면서 이제 역전되는 현상들, 그때 또 LG에너지솔루션이 한 가닥을 할 가능성이 높죠. 자, 그리고 수급도 굉장히 양호해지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 바닥에서 이제 슬슬. 자, 이게 퍼져나갈 가능성이 높죠. 이러면서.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1차 목표가 50만원, 2차 목표가 60만원 계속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뭐 바이오는 굳이 나쁠 건 없습니다. 생물보안법도 있고, 그죠? 그리고 금리 인하 스케줄들이 계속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는 나쁠 건 없어요. 하지만 좀 슈팅이 깊게 나왔죠, 이미. 자, 바닥에서 많이 튀었기 때문에 주춤하는 거죠. 110만 원 두 번 돌파하고 추가 상승 못하고 이제 밀려 내려왔는데 이것도 저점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97만 원 지지라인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날도 보면 딱 97만 원 거의 지지하고 1,000원 차이로 지지하고 낙폭 줄이는 흐름들 나오고 있죠. 예. 마찬가지로 뭐 메이저 수급 하나는 이제 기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거의 다 양매도가 나온데도 일단은 버티는 모습들 나쁘진 않습니다. 110만 원 추가 돌파 한 번 더 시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겠어요. 좀 더 눌리면 92만 원까지 눌릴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시장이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짤지 메이저들이 그거는 조금 알 수는 없어요. 자, 현대차는 제가 지난번 영상 쇼츠로 말씀을 한번 드렸죠. 20만 원 많이 빠져야 20만 원 정도. 근데 20만 1,000원까지 빠지고 일단은 어제는 조금 두툼한 양봉은 나왔어요. 자, 자동차는 뭐 트럼프 때를 우리가 안 겪은 건 아니죠. 분명히 자국 산업들 뭐 당연히 뭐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말도 그럴 거고 분명히. 자, 근데 현대차는 또 실적으로 보답할 것이다. 항상 또 그 얘기 나와요. 4분기 우려감 뭐 이러는데 계속 실적은 잘 나오고 있죠. 맨날 우려감 우려감 그러는데, 자, 3분기에는 조금 주춤하긴 했지만 이거는 3분기가 못한 게 아니라 2분기에 너무 잘 나왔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 정체성? 글쎄요. 저 현대차는 저는 10조 이상만 해도 항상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도 또 저평가 라인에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value up을 위해 치솟아도 충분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오히려 지금은 매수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20만 원 초반은.
자, 26만 원으로 다시 1차 목표가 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는 뭐 삼성전자랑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생략하는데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일단은 한 5만 5천 원 정도를 5만 원 정도를 빨리 들어가야 돼요. 5만 원 정도. 예, 5만 원 정도를 좀 빨리 들어가 주셔야 되고, 이 종목은 이전 저가를 그냥 깨버렸어요. 예, 자, 깨버렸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로 뭐 추가로 얼마 내리는 것보다는 5만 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관건이다. 5만 원을 돌파하면 바닥에서 추세 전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아도 뭐 현대차랑 뭐 비슷하게 움직이는 당연한 건데, 자, 기아도 그 좋던 수급도 외국인 수급도 이제 슬슬 좀 마이너스가 되고 있죠. 근데 최근을 보시면 어때요? 바닥 다지니까 그래도 메이저 수급들이 슬슬 들어오고 있죠. 예, 자, 기아도 자, 실적 보시면 뭐 현대보다 오히려 낫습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실적은 더 좋단 말이에요. 성장성도 좋고. 자, 3분기 주춤하긴 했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죠. 2분기가 너무 잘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9만 원에서 9만 4천 원짜리 역시나 지금 1차 매수, 신규 매수 구간입니다. 충분히. 자, 11만 원으로 다시 올라가는 흐름 나올 겁니다. 11만 원이 다시 1차 목표가가 됐어요. 자, 충분히 지금 되돌릴 만한 그런 여건들 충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조금 굉장히 좀 힘들어하죠. 제가 셀트리온 영상도 많이 찍었는데 얘는 그리고 이쪽으로 301선 이런 데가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얘 매수 찬스긴 해요. 이 종목도. 근데 워낙 셀트리온이 바이오 종목 중에서 제일 못 간 건 있습니다. 자, 서정진 회장 복귀하고 뭐 value up도 많이 하고 뭐 자사주 매입해도 지금 안 통하고 있죠. 예, 약간 불확실성이 있어요. 예, 셀트리온도. 근데 지금 실적이나 캐시 카우들 보면 예, 뭐 17만 원, 18만 원에 안주하지 않고 뭐 항상 20만 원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악성 리포트들도 많이 나오죠. 예, 특히 외국계 증권사에서 목표가 하향 리포트들이 많습니다. 자, 수급이 굉장히 안 좋아졌죠. 그러면서 기관들 연이어 매도세고 외국인들도 자, 요때는 18만 원, 요때는 좀 샀으나 지금은 또 줄 매도가 이루어지고 있죠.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예, 이제 지금은 오히려 셀트리온 저는 찬스라고 봐요. 어제 좀 흔들리는 거 이용해서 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 21만 원까지는 다시 박스 상단까지는 분명히 나올 것이다. 여기가 1차 목표가거든요. 2차 목표가 24만 원. 그렇게 계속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행주들은 그래도 좀 트럼프 리스크에서 위기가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좀 봐야죠. 어제도 하락은 하긴 했지만 뭐 시가 이겨내는 양봉은 나왔어요. 그리고 이미 신고가 갱신 한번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종목은 자, 저는 그냥 10만 원까지 봤거든요. 최고. 예. 자, 뭐 지금도 저평가 이렇게 말하면 할 말은 없어요. 뭐 BPS 보면 한 15만 원이니까. 근데 이 정도 슈팅이면 좀 충분하지 않나, 랠리가. 예, 좀 그렇게 보여요. 근데 지금 이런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그나마 안정성으로 기댈 수 있는 건 또 은행주긴 하죠. 예, 그런 것들. 예. 근데 이제 반도체 수급 역으로 들어오면 은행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예, 그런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자, 9만 원에서 지지 또 확인이 한번 했기 때문에 자, 이전 고가 한번 돌파하려는 수급이 나올 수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예, 그런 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서 뭐 크게 물량을 넣고 기대하기에는 조금 가격적인 부담감은 분명히 있다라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예. 자, 신한 12가 신한지주인데, 자, 마찬가지예요. 신한지주도. 예, 자, 여기서 싼 거 찍고, 근데 여기 리턴이 좀 느리죠. 예, 그러니까 KB금융 금융, 신고가 가던 패턴이 조금 다르죠. 오히려 하나금융이 좀 비슷한데 신한지주도 뭐 충분히 얘는 더 저평가죠. 예, KB금융보다. 자, 11만 원이니까 얘는 아직도 0.5대예요. BPS도 아직도 저평가긴 한데, 자, 얘도 고점 찍고 밀려놓은 게 약간 부담스럽긴 분명히 합니다. 예. 자, 아직 기관 수급도 좋고요. 외국인들은 조금씩 차익 실현하는데 그렇게 큰 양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얘는 언제든지 한번 재시동을 걸 가능성이 높은데 6만 원에서 한번 꼭지 꼬리 달리면 한번 매도해 줄 필요는 있죠. 그죠? 한번 수렴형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을 끌 가능성은 있다. 올릴 명분은 충분한데 조금 확신은 없는 그런 흐름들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총 1위부터 10위까지 현재 포지션과 목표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